대화가 필요해. 우린 대화가 부족해.
밥 먹자. 동민이 얼굴이 와 그러노? 싸웠나?
아닙니다. 축구하다 넘어졌습니다.
그건 그렇고 니 요즘 와 그렇게 인상을 쓰고 다니노? 옛말에 소문 만복내라는 말이 있다. 웃으면 복이 온다고. 그 요 앞에 슈퍼집 아들내미 그 상우이 봐봐라. 가는 항상 그 얼굴에 미소가 씩 지가 으이? 빵긋빵긋 웃는 게 얼마나 보기 좋노? 니 가 좀 본받아라 이 자식아.
가 미친합니다.
밥 먹자.
아니 밥 먹어라. 여보세요? 예, 선생님. 동민이하고 성수하고 싸웠다고, 예. 아유, 우리 아가 그런 아가 아닌데. 아유, 예, 죄송합니다. 교육 잘 시키겠습니다. 들어가시소, 예. 야, 이놈의 자식아. 축구하다 자빠졌다며. 어? 그래. 성수랑 뭐한다 싸웠노?
가가 자꾸 놀린다 아닙니까?
놀린다고 싸웠나? 네가 평소에 행사머리가 더러우니까 놀리는 거 아이가? 공부도 더럽게 못하면서 그냥 싸움박질이나 따박따박 했었고 그냥. 그래 뭐 한다고? 뭐 때문에 싸웠노? 뭐라 놀리대?
엄마 크로마뇽이 닮았다고.
하하하 하하. 성수가가 농담을 그래 잘하.
고마해라. 밥 먹자.
동미 아버지요. 이 손 와 이럽니까?
어제 버스 정류장에서 담배 가게 하는 영식이하고 한판 붙었다.
아이고 아이고. 아비란 사람이 이래 싸우고 댕기니까 자식놈도 이래 싸우고 댕기는 거 아닙니까? 그래 왜 싸웠습니까?
자꾸 놀리더라고.
뭐라고요? 얘기하지 마이소.
안 먹지?
아이, 더 씹으십니까? 아이고, 아니 내가 골라낸다 골라냈는데 이 쌀이 좋다더만 와 이라노 이게.
니 방구 꼈나?